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0만원대 관리 잘된 차량으로 가성비 중고차 총 15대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장 방문하시면 더 많은 차량을 실제로 보실 수가 있고요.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가성비 중고차 100만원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금액은 우측 상단에 요 빨간 색깔로 표시가 되어져 있고요. 첫 번째 차량으로는 뉴 모닝 가솔린 LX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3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0만 킬로대, 연식은 2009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현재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핸들 모습, 센터 버튼류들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2열 시트, 도어 트림 쪽, 휠 타이어. 네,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쪽으로 교환 부위가 있고 보조석 쪽으로 교환 부위가 있지만 중요한 앞쪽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경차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으로는 뉴 SM3 신형 LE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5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2010년식의 가솔린 모델이고요. 컬러는 흰색입니다. 앞쪽으로 1열 시트, 1열에 열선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터진 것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잘 되어져 있고, 운전석에 이제 버튼 시동, 전동식 미러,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후방 카메라, 썬루프, 휠 타이어. 네, 보시는 차량은 앞쪽으로 후드, 그 다음에 서포트, 단순 교환, 뒤쪽으로는 트렁크 도어, 리어 패널, 휀더 도어, 교환 부위는 있지만 중요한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구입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도 뉴 SM3 신형 LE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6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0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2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20만 킬로대. 운전석의 버튼 시동, 변속기, 앞쪽으로 1열 시트, 1열의 열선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엔진룸, 휠, 타이어. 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운전석 휀더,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으로는 뉴 SM5 신형 LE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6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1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대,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1열 시트, 1열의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핸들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센터 내비게이션, 전자파킹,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엔진룸, 휠, 타이어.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뒤쪽으로 트렁크 lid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뉴 SM5 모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뉴 오피러스 GH270, 판매 금액은 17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2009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엔진룸, 현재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핸들 모습, 변속기, 센터의 내비게이션, 도어 트림 쪽, 1열의 열선 시트, walk-in 시트. 네, 보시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20만 킬로대가 넘지 않았기 때문에 AS 보험사 보증 기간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뉴 모닝 가솔린 LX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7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2010년식 모델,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 핸들 모습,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2열 시트, 도어 트림 쪽, 블랙박스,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운전석, 휀더, 서포트, 보조석 도어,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라세티 프리미어 1.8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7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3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2011년식 가솔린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23만 킬로대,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접이식 미러, 뒤쪽으로 2열 시트, 블랙박스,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이고 저렴한 금액대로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뉴 SM5 신형 LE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0년식 가솔린 모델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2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의 버튼 시동, 뒤쪽으로 2열 시트, 썬루프, 후방 센서, 접이식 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앞쪽으로 1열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썬루프, 여기 조그 다이얼 그 지붕 쪽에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도어, 휀더, 후드, 앞쪽으로 서포트, 보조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 저렴한 금액대 접근하시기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라세티 프리미어 1.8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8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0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핸들 모습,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뒤쪽으로 2열 시트, 앞뒤 시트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 블랙박스, 썬루프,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엔진룸. 네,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휀더, 후드, 서포트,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 저렴한 금액대의 무사고 라세티 프리미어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그랜저 TG Q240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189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2008년식의 가솔린 검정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실내 모습, 엔진룸, 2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앞쪽으로 1열 시트, 1열에는 전동 시트 장착되어져 있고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열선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네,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도어, 휀더, 외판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뉴 SM3 신형 SE 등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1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1만 킬로대, 연식은 2014년식 가솔린 모델입니다. 썬루프, 현재 주행거리 21만 킬로대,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핸들 모습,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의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휠 타이어, 앞쪽으로 1열 시트, 열선 시트, 접이식 미러, 뒤쪽으로 2열 시트. 네, 보시는 차량은 뒤쪽으로 리어 패널 미세 판금, 그리고 이제 외판 단순 교환 있습니다. 앞쪽 엔진 쪽으로는 전혀 이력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연식 좋고 가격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스파크 S 모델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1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연식은 2014년형 가솔린 모델입니다. 컬러는 파랑색 계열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휠 타이어, 변속기, 앞쪽 1열의 열선 시트, 앞쪽으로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1열의 열선 시트, 블랙박스, 후방 센서. 네, 보시는 차량은 뒤쪽 리어 패널 미세 판금, 앞쪽으로 서포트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SM7 2.3 LE 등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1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킬로대, 2007년형의 가솔린 은색 계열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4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변속기, 앞쪽으로 1열 시트, 전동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뒤쪽으로 2열 시트, 도어 트림 쪽, 핸들 모습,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접이식 미러, 앞쪽 1열의 전동 시트. 네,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휀더, 서포트, 보조석 휀더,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저렴한 금액대 SM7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도 SM7 뉴 아트 3.5 RE 등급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앞전에 소개해 드렸던 거랑 동일하게 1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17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2008년식 가솔린 모델이고요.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모습, 현재 주행거리 17만 킬로대, 휠 타이어, 센터 버튼류들도 연식 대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변속기, 앞쪽으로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메모리 시트, 도어 트림 쪽, 썬루프, 2열의 모니터, walk-in 시트. 옵션은 풀옵션 모델로 들어가져 있는 SM7 차량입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 앞쪽 1열에 열선 시트, 접이식 미러, 후방 센서. 네, 보시는 차량은 운전석 도어 휀더, 트렁크 도어, 그 다음에 뒤쪽으로 리어 패널, 휀더는 교환이 있습니다. 이제 외판 단순 교환 있는 차량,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는 SM7 뉴 아트 3.5 모델로 저렴한 금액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크루즈 디젤 2.0 등급은 LTG 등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190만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22만 킬로대, 2013년형 경유 모델입니다. 1열 시트, 뒤쪽으로 2열 시트, 실내 모습, 크루즈 컨트롤, 현재 주행거리 24만 킬로대, 운전석에 버튼 시동, 센터에 내비게이션 매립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앞쪽 1열 열선 시트, 오토 라이트, 접이식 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썬루프, 엔진룸, 휠, 타이어. 네, 보시는 차량 외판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저렴한 금액대 디젤 2.0 모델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100만원대 관리 잘된 차량으로 총 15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 댓글 달아주시게 되면 저희가 최대한 방영해서 앞으로 만들 영상에 접목시켜서 제작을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